안녕하세요. 25살 취업 준비 중인 박하은이라고 합니다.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 환경이 바뀌면 좀 트러블이 한두 개씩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트러블 올라올 때면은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관리를 받는 편입니다. 일단 위치가 범어역 내리자마자 바로 있어서 위치도 편리하고, 그리고 시설 같은 면에서도 다른 피부과에 비해서 뛰어나다고 판단했고요. 그래서 찾게 되었습니다. 피부과랑 에스테틱이랑 이렇게 따로 나누어져 있는 점도 저한테는 매력적이었고, 그리고 치료를 하면서 과정 과정마다 지체되는 것 없이 직원분들이 치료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좋았습니다. 사실 저는 <laughs> 그냥 믿고 맡기는 편이라 가지고 기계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쨌든 네, 신뢰하고 맡기는 편입니다. <laughs> 제가 우스갯소리로 제 피부 관리법은 잦은 술자리와 <laughs> 불규칙한 수면 패턴과 그리고 레이저라고 말을 하고 다니거든요. 네, 다들 오세요. <laughs>